최근 고난주간과 부활절을 지나며 국내 교계에서 다양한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해외 각국에서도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예수의 고난과 부활을 묵상했는데요. 지난주 성금요일을 맞아 미국 뉴욕 맨해튼에선 이른 오전부터 성도들이 십자가를 들고 행진하는 십자가의 길이 진행됐습니다. 보도에 뉴욕지사 전상희 기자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맨하탄의 십자가의 길 행진을 위해 모여든 사람들이 눈에 띕니다. 관광객으로 가득 찬 맨하탄에서 기독교인들은 성금요일을 맞아 행진을 하며 기도하고 찬양합니다. 비폭력에 뿌리를 둔 단체인 PAX 크라이스트 메트로 뉴욕은 40여 년간 성금요일 맨하탄 십자가의 길 행진을 이어왔습니다. 기독교인과 캐톨릭 성도 그리고 시민들이 함께하는 이 행진은 전 세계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성찰하는 기도의 행렬이라고 말합니다. 올해의 주제는 예수님과 함께 걷는 삶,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입니다. 십자가의 길 행진은 맨하탄 이스트 47가에서 2 애비뉴를 따라 42가까지 걸어가는 과정에서 10여 군데 장소에 멈춰 예수의 죽음을 향한 여정의 순간을 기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브라이언 파크와 타임스퀘어 등 멈추는 장소마다 차량 스테이션에서 십자가 능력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찬양했습니다.
The reason that we do it is to give public witness to the crucifixion of our Lord.
팩스 크라이스트 메트로 뉴욕은 이 행진을 통해 하나님 보시기에 모든 사람이 평등함을 알고 예수의 죽음을 향한 여정의 순간을 되새기며 현재의 크고 작은 문제들을 헤쳐나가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We believe that there is new life and life after death and suffering because of the resurrection. So this is a day of remembering, but also a day of hope for us.
2000년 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겪으신 끔찍한 고통을 기억하고 애도하는 날, 관광객과 많은 시민들로 붐비는 맨하탄 도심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성도들은 조용히 묵상하며 기도로 행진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오늘 행진을 하면서 전 세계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를 생각해 봅니다. 맨하탄 타임스퀘어에서 GOODTV 뉴스 전상희입니다.